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지금 미국 증시가 너무나 그 위태위태한 그런 느낌으로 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오늘 같으면은 너무 아쉽죠. 어제 엔비디아의 어떤 실적 선방이 나오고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미국 증시에서는 엔비디아가 반영이 안 된 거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어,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만 연준 위원들의 뭐 잇따른 매파적 발언으로 완전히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그 연준 위원들이 매파적인 발언을 쏟아내는 경우에는 이제 몇 가지 방, 뭐 그 몇 가지 상황들이 좀 예상이 되는데, 어, 가장 흔한 경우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정책적으로 변화를 주기는 좀 어려운데 시장은 따라와 줬으면 좋겠어. 이런 상황 있죠. 금리를 지금 올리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금리는 이 그야말로 피벗을 하려면 상당한 시간 동안 관찰하고 상당한 시간 동안 부작용에 대한 검토를 해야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금리를 실제로 올리지 못하는 상황인데 금리를 올리는 것처럼 시장에 과열된 부분을 좀 식히고 지나가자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미국 증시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행태들은 어, 그러니까 금리를 인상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금리를 인상한 것과 마찬가지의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그게 필요한 상황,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시 조금 더 좀 냉철하게 해석, 이제 해석을 하면 시장, 그러니까 시, 경, 경제 상황이나 시황이 지금 시장 분위기, 시장 상황이 금리를 인하해야 할 만큼 안 좋은 상황을 막 벗어났는데, 그렇다고 급격히 금리를 인상하는 것까지는 필요 없는 그런 구간으로 갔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의 필요성이 점점 점점 약해지고 있는 구간이라는 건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너무 많이 반영이 돼 있어서 그거를 좀 차갑게 식히고 지나갈 필요가 있다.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가 이제 좀 아쉽게도 마치 엔비디아의 어떤 에이아이 버블 뭐 이런 것들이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한번 출렁였고, 금리 어, 인상의 어떤 그 효과를 필요로 하는 그런 발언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시장을 완전히 이제 얼어붙게 공포에, 어, 돈의 방향이 이제 증시에서 은행 쪽으로 또는 금융권 쪽으로 바뀌는구나, 바뀔 수도 있겠구나, 또는 바뀌게 될 가능성을 검토하겠구나, 이런 건데, 제가 자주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 년 코로나 상황 때 현금 다발을 각국에서 풀면서 물가가 치솟았고 그 물가 부작용들이 경고가 막 나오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 년 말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금리 인상 검토를 아마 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시장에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언론에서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이십일 년도 들어서면서부터 바이오를 시작으로 막 빠지게 된 건데, 그때하고 상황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전체, 전체적인 분위기가 주가도 많이 이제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고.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이천이십일 년에 유월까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바이오 빠지기 시작해, 반도체 빠지기 시작해, 막 시장이 이제 요동치는 상황에서도 전체 지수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코스피가. 그리고는 그때부터 이십이 년 말까지 일 년 반 동안 고꾸라집니다. 그러니까 한 육 개월 정도는, 어, 시장을 그동안에 완전히 달궈놨던 바이오가 먼저 식으면서 쭉 지수를 좀 다운시켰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이 냉정한 분위기로, 냉철한 분위기로 이제 이끌었다면, 이차 전지라는 새로운 주도 업종이 생기면서 막 또 주가가 올라갔고, 그때도 아이티 서비스 업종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도, 어, 시장에서 지금 주목을 받지 못했거나 또는 조금밖에 주목받지 못했던 그런 종목들이 새로운 주도 업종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고, 지수는 상승 추세가 당분간 조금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락했던 부분을 다시 만회하고 이제 한번 설마, 설마 하는 그런 단숨에 그렇게 뒤집힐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조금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미 고점을 지나갔을 수도 있고요. 또는 고점 언저리 부근에서 밀리면서 이제 두 번째 그 쌍봉을 만들면서 진짜 하락, 찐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거를 제가 얼마 전에 이 방송에서 이제 육십 일선을 이탈했다 반등, 이탈했다 반등, 이걸 몇 번 반복하는 것이 굉장히 그 다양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제 그 나스닥의 육십 일선 이탈이 그런 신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백이십 일선 인근까지 추가로 더 밀릴 가능성이 높아지긴 했습니다만, 오늘 지금 선물지수도 보면은 다우는 굉장히 크게 오르고 있고, 어, 에스앤피 오백도 상승으로 전환을 했는데 나스닥은 여전히 하락 내지는, 어, 그 보합권, 약보합권 정도에서 이제 움직이고 있더라 하는 것들을 보면서 지금은 기술주 이런 그 종목들보다는 경기 방어주나 그 경기 사이클을 타는 cyclical 종목들이나 이런 좀 약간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새로운 업종 쪽으로 관심이 좀 쏠릴 수 있다. 네, 그런 생각을 하게 한 요 며칠이었고 또 오늘 하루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속상한 하루였겠지만 오늘도 네, 시장 분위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는 백칠십팔 종목 올랐고 칠백이십일 종목이 빠졌습니다. 삼 점 칠구 퍼센트 내렸고요. 코스피 백은 사 점 삼오 퍼센트 빠져서 대형주들의 하향이, 뭐 하락세가 아주 도드라졌습니다. 코스닥은 이백오십일 종목이 올랐고 천사백이십일 종목이 빠져서 자, 삼 점 일사 퍼센트 내렸고요. 코스닥 백오십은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이 삼조 원 넘게 던졌고요. 코스닥은 외국인이 천오백이십억 원의 기관의 매도까지 더해졌습니다. 자, 선물지수가 이제 강보합권 정도로 왔다가 하다 보합권에서 좀 계속 움직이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나스닥 기준으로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일일 퍼센트 올라서 천사백칠십삼 점 팔 원까지 이제 왔습니다. 국제 유가는 영 점 사이 퍼센트 내려서 오십구 달러 기록했습니다. 코스피는 어제 에이아이 거품 우려 확대에 따른 미국 증시 약세로 하락 출발한 뒤에 장중에 아시아 증시가 동반 약세를 보인 가운데 반도체 관련주 중심으로 외국인 매도폭이 확대됐다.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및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급락 등의 영향으로 바이오와 이차전지주가 약세를 보이며 삼 퍼센트대 하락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고요. 코스닥 시장 보면은 기술주 투매 현상 속의 하락 마감 이런 제목으로 미국 엔비디아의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기술주들의 투매가 재개되며 하락 출발한 뒤에 연준의 매파적인 발언 영향으로 장중에 낙폭을 확대했다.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 기반으로 기계장비와 비금속 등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를 보인 반면 경기방어주의 경우 비교적 견조한 흐름을 보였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 보면 오, 빨간색이 꽤 있어요. 네이버가 이 점 오 퍼센트대 올랐고 기아, 셀트리온, 신한지주가 강보합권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제일 많이 빠진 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거의 구 퍼센트 가까이 팔 점 칠육 퍼센트 많이 빠졌고요. 또 두산에너빌리티가 육 퍼센트대 하락했고 삼성전자도 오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자, 코스닥은 코오롱 티슈진이 십일 퍼센트대, 케어젠이 십오 퍼센트대 완전 급등, 에이비엘바이오도 강, 뭐 강세가 좀 나왔죠. 영 점 팔오 퍼센트 올랐으니까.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반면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삼천당제약이 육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고, 에코프로 또 리노공업이 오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자, 코스피 업종 보니까 음식료, 담배 업종이 제일 좋았네요. 사조산업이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어떻게 오늘 같은 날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었을까? 예, 좋은 흐름 나온 업종이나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씨제이 씨푸드 일 우선주가 사 퍼센트대 올랐고요. 자, 반면에 전기 전자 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코리아 서키트 우선주, 코리아 서 우 십삼 퍼센트 하락했고, 엘에스 일렉트릭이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대, 해성 디에스가 마이너스 구 퍼센트대 크게 빠졌습니다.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수페타시스, 대덕전자 일 우선주도 팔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자, 코스닥은 출판 매체 복제가 제일 좋았는데요. 양지사가 상승 흐름 나오면서 이런 결과가 나왔고요. 반면에 기계 장비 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엔젯, 유일 에너테크, 엑시콘이 십일 퍼센트대, 코세스, 이노테크, 한솔 아이원스, 이오테크닉스까지가 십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자, 코스피 제약 상승 종목은 동아에스티, 유나이티드 제약, 제이더블유 생명과학, 셀트리온이, 어, 일 퍼센트 미만으로 조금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파미셀이 십일 퍼센트대, 오리엔트바이오가 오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케어젠이 십오 퍼센트대, 로킷헬스케어가 구 퍼센트대 올랐고, 하락 종목은 삼익제약이 십육 퍼센트대, 네이처셀이 십삼 퍼센트대, 지투지바이오가 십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공매도 거래 대금 상위 종목, 코스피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두산에너빌리티, 네이버, 엘지에너지솔루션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리가켐바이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알테오젠, 코오롱티슈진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 상위 종목은 코스피가 하나금융지주, 두산밥캣, 현대해상, 한화비전, 에스디바이오센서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드림시큐리티, 매일유업, 탑머티리얼, 파트론, 에스에프에이 순이었습니다. 자, 지금 서, 선물지수 보면 다우는 거의 뭐 이백 포인트 가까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뭐 강보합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스닥은 강보합권에서 약보합권 사이 보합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이제 좀 눈치를 보는 느-, 느낌이 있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어, 기존의 이제 추세를 생각하면 오늘 금요일 장이기 때문에 약간 더 밀리는 게 맞는데, 어, 기술주들에 대해서는 좀 흐름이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또 전반적으로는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자리죠. 많이 빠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그래서, 어, 미국 증시도 그렇고 우리 증시도 그렇고 지금은 좀 과하게 빠진 낙폭 과대주 중심으로 보면서 어디쯤에서 매수를 하면 좋을지 그 매수 타이밍을 체크하는 쪽으로 흐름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